마태복음 7장 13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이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함께 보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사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함께 보겠습니다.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부터 시작하여서 6장, 7장에 이르기까지 산에서 예수님께서 설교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팔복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는데 오늘 말씀이 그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먼저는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보다 보게 되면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그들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고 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무리하시면서 이러한 제자들에게 또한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리고 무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각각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13절부터 이 29절까지의 말씀은 크게 네 개의 서로 대비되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13절 보게 되면 좁은 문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좁은 문, 그리고 넓은 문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좁은 문과 좁은 길, 그리고 넓은 문과 넓은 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13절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14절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많은 사람들이 넓은 문으로 들어가고 그 길을 또한 걸어가는데 이것은 좁은 문, 넓은 문이라는 것은 대상을 한정시킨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의 그런 초청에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가느냐 따라가지 않느냐 거기에 따라 달라지는데 생각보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문으로 들어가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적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대비되는 것이 뭐냐면 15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이 나오는데 거짓 선지자들과 참 선지자가 나오게 됩니다. 20절 말씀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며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20절 하반절에 양의 옷을 15절 하반절에 양의 옷을 입고 거기에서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겉으로 볼 때는 그냥 양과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노략질하는 이리다라고 말합니다. 요즘 이 코로나 이 시절에 우리 한국에서 한국교회가 참 많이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이 코로나와 관련하여서 확진자들이 이러한 교회와 관련된 그러한 곳들을 중심으로 하여서 퍼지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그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냉소적인 반응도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구분되었다고 생각하지만 신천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최근에 BTJ라든지 또 지금 대안학교 관련하여서 선교라 그러는데 저도 잘 모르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BTJ 이쪽도 벌써 10여 년 전부터 우리 교단뿐만 아니라 여러 교단에서 이단성에 대해서 경계하고 교류를 금지하고 이렇게 했었지만, 그러나 이 잘 모르시니까 전체적으로 한국교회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거짓 선지자인지 아닌지 잘 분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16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예를 들면서, 비유를 들면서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맺을 수가 없다. 그리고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 17절에 나오는데 좋은 나무여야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그러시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매로 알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20절에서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냥 그들이 하는 말과 또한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 잘 모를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나중에 결과 열매 맺는 걸 보면 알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선지자들이 활동하는 시대에 하나님의 그러한 부름받고 그 받은 소명대로 그 사명을 감당하는 참된 선지자보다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남유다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그들이 놓여졌고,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바벨론으로 잡혀가라.
항복해라, 이렇게 말씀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훨씬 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평안하다, 평안하다 이렇게 말을 했고, 심지어 포로로 잡혀서 바벨론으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도 에스겔 같은 참된 선지자가 있었지만 훨씬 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어서 속히 돌아갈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평안하라, 이런 말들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오히려 때리고 여러 가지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그러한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열매로서 그것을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열매로 우리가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 아니라 열매로 평가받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 대조적인 사람들이 나오는데 21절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21절부터 23절까지는 두 제자가 나옵니다. 참된 제자와 말로만 그렇게 하는 제자가 나옵니다. 말로만 주여 주여 라고 말하고 실제로 또한 여러 가지 그러한 그 사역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처럼 보이는 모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을 향하여 있느냐, 그 마음의 중심이 늘 하나님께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우리에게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강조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이렇게 중심을 잡고 있어야, 그래야 우리의 입술의 고백과 우리가 행하는 그러한 행동이 나중에 좋은 열매를 맺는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이 21절부터 23절까지는 두 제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24절부터 27절까지인데 여기 보면 두 건축자, 두 기초가 나오게 됩니다. 집을 짓는데 반석에 집을 짓는 것과 그 기초 위에 집을 짓는 것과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그러한 두 가지 경우를 또한 대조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 24절에 분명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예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그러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오늘날은 참 많은 사람들이 지식을 추구합니다. 지식의 능력을 갖고 많은 것들을 행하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우리 삶 속에 이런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지혜입니다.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는 그런 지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축복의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25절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인생을 살다 보게 되면 우리가 비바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예보를 보니까 태풍에 준하는 그런 바람이 불 것이다. 그리고 눈도 아마 내릴 것이다. 이런 예보가 있었는데 이런 날씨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을 살다 보게 되면 이러한 인생의 이러한 풍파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그냥 쓰나미가 밀려오듯이 그냥 하나의 어려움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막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비가 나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고 스스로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모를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붙잡고 있는 사람, 상황에 늘 상황은 늘 변하기 마련인데 이 요동치는 상황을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우리를 늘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기초를 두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참 여러 가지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구약시대 때 그러한 율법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구약에는 율법 그대로 그냥 지키면 되는데 지금은 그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사랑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께 머물러 있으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 기독교의 가르침을 세상의 도덕과 윤리와 비교하기도 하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세상의 도덕이나 윤리보다 훨씬 높은 차원의 말씀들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말씀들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이러한 말씀대로 살고자 듣고 행하는 자에게 이와 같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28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침에 놀라니, 놀랍니다. 사람들이 놀랍니다. 왜 놀라냐면 이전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이런 율법학자들이 행하는 말하던 랍비들이 말하던 것과는 너무 다른 말씀입니다. 그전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 라고 하면서 굉장히 이것을 교리적으로 율법적으로만 접근하다 보니까 그냥 딱딱하게 다가왔고, 이것을 행하지 않으면 바로 하늘에서 불이 내릴 것 같은 그러한 두려움 속에서 행했다 그러면, 지금 예수의 말씀을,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보다 보게 되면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예수님의 깊은 사랑이 느껴집니다. 예수님도 우리보다 앞서 말씀하신 대로 그 삶을 사셨습니다. 말씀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을 예수님이 사셨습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말씀하시고 실제로 가난한 자들을 찾아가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실제로 눈물 흘리고 애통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수가성의 나인성의 한 과부가 외아들, 그 아들이 죽은 이후에 그 장례 행렬을 메고 오면서 그 슬픔이 얼마나 큰지 통곡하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급하게 그 여인을 찾아가셔서 장례 행렬을 멈추게 하시고 그 여인을 향하여 너무 많이 울고 있으니까 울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죽었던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눈물 흘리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하여 그냥 지나가지 않으셨습니다. 오라버니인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려서 있는 상황 속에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지만 아마도 그날 그 오라버니가 죽은 것 같습니다. 나사로가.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유하시고 찾아가셔서 그 마르다와 마리아, 그 여동생들을 만났을 때 이들에 대해서도 위로하시죠. 그리고 그 무덤가에 가셔서도 눈물을 흘리시고 그 이후에 나사로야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산상수훈에 나오는 높은 수준의 이러한 삶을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살지 못하는 존재라는 것도, 연약한 존재라는 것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의 가운데에 어떤 걸 두셨냐면 주기도를 두셨습니다. 기도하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다 감당할 수 없지만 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우리가 지키고 늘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앞에 사랑을 고백하고 그렇게 늘 살아갈 수가 없는데 예수님께 기도하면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본 본문의 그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앞부분에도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 내용이 이어지는 그 중간에 이 말씀을 넣어놓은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어렵지만 주님께 간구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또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좋은 나무가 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좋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말씀을 듣고 행할 때 우리로 하여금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이 우리를 만드셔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게 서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지 이렇게 결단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마음을 다시 한 번 더 묵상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주님처럼 우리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그러나 기도하면 그 길 가운데 기쁨이 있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 있고 우리가 홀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지체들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놀랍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한날 우리에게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대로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이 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요동하지 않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